마가복음 6장 48절 καὶ ἰδὼν αὐτοὺς βασανιζομένους ἐν τῷ ἐλαύνειν ἦν γὰρ ὁ ἄνεμος ἐναντίως αὐτοῖς περιτετάρτειν φυλακὴν ταῖς νυκτὸς ἔρχεται πρὸς αὐτοὺς περιπατῶν ἐπὶ ταῖς θαλάσσαις καὶ ἤθελεν παρελθεῖν αὐτούς. 그리고 보신 후에 그들이 괴로움을 받고 있는 것을 노 젓는 중에, 왜냐하면 바람이 그들 반대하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사경 정도의 밤 그가 오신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바다 위를 걸어서 그리고 그들을 옆으로 지나가시려고 하셨다. 먼저 본문은 분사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ἰδών, 보신 후에 ὁράω의 부정과거 형태의 분사가 쓰였고 여기에서는 시간적으로 해석을 해서 부정과거이기 때문에 뭐뭐한 후로 해석을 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그들을, 제자들을 보셨는데 제자들이 어떤 상태인 것을 보셨냐면 βασανιζομένους 수동태로 쓰였습니다. βασανίζω가 괴롭히다, 고통을 주다라는 뜻인데 이 동사의 현재 분사 그리고 수동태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괴로움을 받는 중인 것을 보셨는데 그와 또 동시에 뒤에 ἐν τῷ 그리고 부정사로 쓰여서 계속적인 노를 젓다라는 뜻으로 쓰인 부정사이고 지금 이 부정사의 용법은 동시간대에 일어나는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역시 현재 부정사가 쓰여서 계속해서 노를 젓는 바로 그 동시간대에 괴로움을 받는 그 제자들을 보신 후에, 그런데 왜냐하면 그 이유는 바람이 그들을 반대하여 있었기 때문이다. ἐναντίως는 ἐν과 ἀντί가 합쳐졌습니다. 그들을 반대하여, 제자들을 반대하여 바람이 있었다. 그리고는 약 사경에, 사경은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를 이야기합니다. 가장 깊은 밤을 이야기하는데 περί 뒤에 대격이 쓰여서 그 주변에라는 뜻입니다. 약 그 정도 시간대에. 그래서 그 전에 제자들이 어두워지고 났을 때쯤 바다로 예수님께서 배를 태워 보내셨는데 지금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라고 하면 해가 6시 또는 7시에 진다고 했을 때 약 최소한 8시간에서 9시간 정도 지금 배 바다 위에 떠 있는 상황입니다. 그들이 지금 파도와 바다 속에서, 밤바다 속에서 괴로움을 겪는 이 중에서 예수님께서 오신다 그들에게. 그리고는 분사가 쓰였습니다. 걸어오시면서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수단으로 분사가 쓰였고 이것은 어떤 방법을 뜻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걸어오는 방법으로 그들에게 오시는데 예수님께서는 원하셨다. 그들을 옆에 지나가시는 것을 원하셨다. παρέλχομαι 옆으로 오다 가다입니다. Pass by. 그래서 마치 옆으로 그냥 지나가시려고 하신 것처럼 하셨다. 바다를 걷는 것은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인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렇게 걸어오셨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 상황입니다.